우유 같은 거나 두유, 또 우유 같은데 저도수의 술을 넣어서 하시면 이게 상당히 맛있는데, 술을 갖다 조금 프로테이지를 넣어주면 그러면 굉장히 특이한 것이 나옵니다. 커피 같은데 음료수 파실 때 술을 조금 과일주 같은 거, 맥주나 뭐 위스, 그다음에 칵테일주, 다양한 술을 조금 프로테이지를 넣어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독특한 음료가 나옵니다. 되게 기분이 좋고 재밌어요. 커피도 되고 각종 모든 뭐 스무디도 되고요. 각종 스무디 아니면 저기 아이스크림 종류, 아이스크림에다가도 저도수의 술을 넣어주면은 굉장히 특이합니다. 분말 형태로 만들어 가지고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분말 형태로 만들어 커피 분말을 이제 우유 또는 복숭아티, 그다음 녹차, 복숭아티, 레몬티 있잖아요. 그런 데다가도 저도수의 술을 가루 형태로 넣어주거나 이렇게 술을 조금 프로테인 넣어주면 되게 독특한 음료로 발전하게 됩니다. 그렇게 하시면 제 기술, 저는 전 세계 대박 히트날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콜라에다가 저도 아주 술을 조금 프로테이지를 넣어가지고 새로운 형태의 음료를 만들어낼 수 있다. 각종 탄산음료는 다 됩니다. 이 각종 탄산음료가 이게 대기를 했고, 칵테일주 같은 것도 조금 프로테이지를 넣어주면 독특한 술이 그냥 무궁무진하게 나오고, 조금만 프로테이지를 넣어주면 음료수인데도 약간 기분이 좋다라는 거죠. 막 취하지는 않고요. 그것은 이제 프로테이지는 어느 정도 넣어주냐, 이게 회사별로 달려 있겠습니다. 우유를 약간 보면은 술을 조금 넣어주고, 그 다음에 각종 유자청, 레몬청, 딸기, 바나나, 망고, 사과, 배, 귤, 오렌지, 파인애플, 수정과청, 홍시청, 그 다음에 이런 그 자몽청, 수박청, 수만 다양한 어떤 과일청들과 과일잼을 섞어 줘가지고 하시면 새로운 형태의 요거트가 나오게 됩니다. 네, 그렇게 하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게 맛있어요. 이거는 전혀 새로운 방법입니다. 여기다가 뭐 초콜릿 가루를 넣어주거나 뭐 이렇게, 그렇죠. 뭐 그 커피 가루를 넣어 다양한 방법이 있겠습니다. 하여튼 이런 형태의 요거트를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뭐 젤라틴 푸딩 있잖아요. 푸딩 종류를 따라서 거기다가도 술을 조금 뿌려서 넣어주면 전혀 다른 푸딩이 나오게 돼요. 맛이 틀려요. 일단 한번 드셔보세요. 되게 독특한 맛입니다. 술의 종류를 따라 이제 틀린데, 보통 이제 맥주 넣을 수도 있고 포도주, 뭐 머루주, 뭐 이렇게 다양한 과일주, 과일잼과 과일청들을 기반으로 해서 술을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라 그랬죠. 기술 구조라 그랬죠. 뭐 과일청들과 과일잼들을 끓여가지고 만들지 않습니까? 뭐 그 상태로 이제 이렇게 빵 만드는 이스트균을 물에 넣어가지고 이렇게 그 설탕 먹여서 키우고요. 숫자를 불리는 거죠. 그 다음에 그 상태에서 넣어가지고 매일마다 설탕을 먹였는데, 이건 이 방법은 아마 전 세계에서 독특한 제방법으로서 맥주를 만들 때도 쓰고 막걸리나 포도주 만들 때 모든 또 볶은 귀리주, 곡식주 만들 때도 쓰고요. 위스키나 뭐 어떤 소주를 증류하지 않고 곧바로 그냥 만듭니다.
맑은 것을 뜨면은 청주가 되고 탁한 것을 뜨면은 탁주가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각종 어떤 포도주 같은 거, 이런 각종 과일주들을 끓여 가지고 만드는, 그래서 과일주의 종류를 따라 끓여서 만드는 것과 같이 섞어주는 것, 또는 매실주도 제가 끓여서 만든다 그랬죠. 매실청을 끓여서 만드는 건 전통적인 제조 방법과는 틀립니다. 그래서 끓여서 당연히 씨를 분리하고 매실청을 소금 설탕을 조금 계속 먹여서 설탕이 완전히 녹아집니다. 살 같은 매실살들이. 그럼 그거 너무 맛있거든요. 약효도 더 좋은 것 같았어요. 제가 만들어 보니까. 그래서 그렇게 매실청 만드시면 제 기술, 그걸 기반으로 이제 매실주를 만드는 겁니다. 예, 그렇게 매실청으로 만들거나, 이게 과일청이나 과일잼으로 기반을 만들어서 그런다. 그 중에 이렇게 포도주나 이런 것들은 끓여서 만드는 것과 생과일을 만드는 것 섞어준다. 그 다음에 뭐 이렇게 건포도라든지 건과일을 같이 넣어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딸기 같은 것도 끓여 만들어도 상관없는 종류의 것들이죠. 딸기주도 역시 그렇게 끓여 만드는 것과 생과일을 섞어주고 그럼 좀 맛이 틀려져요. 그래서 그 딸기잼, 그 각종 그 딸기잼 있고 사과잼 있고 별거 다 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과일잼과 청을 기반으로 술을 만들 수 있다. 그래서 빵 만드는 이스트균을 물에 넣고 증식을 시킨 다음에 설탕을 넣고 매일마다 설탕 먹여서 키우면 탄산이 많이 이렇게 나옵니다. 다른 술에 비해서. 이게 엄청 맛있고, 저도 술을 안 먹는데 맥주도 그렇고 막걸리도 이런 식으로 만들어 봤거든요. 막걸리도 누룩 없이 만듭니다. 누룩 없이 이제 이 방법으로 만들고, 전통적인 방법 제조 비법하고 완전히 틀립니다. 그 다음에 또 부직포에다 보리 엿기름을 넣어가지고 좀 더 맛을 추가시킵니다. 그런 방법으로 만드는 거예요. 맥주도 이제 보리 엿기름 넣어가지고 만들었고요. 맥주도 그냥 맥주 효모를 쓰지 않고 빵 만드는 이스트균을 했더니 맛있어요. 맥주 효모를 쓸 때 맛이 없어가지고 제가 그 맥주 그 이스트 빵 만드는 이스트균 했더니 진짜 맛있더라고요. 탄산이 엄청 많이 나와요. 그래서 뚜껑을 열어놓으면 탄산이 날아가고, 그래서 뚜껑 없이 해가지고 뚜껑 열어놓으면 탄산 없는 거, 그 다음에 뚜껑 닫으면은 탄산이 많은 그런 술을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게 만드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기존의 어떤 맥주나 포도주나 모든 과일주들 또는 위스키, 소주, 막걸리, 술 종류, 전통주, 이렇게 전통술, 술 종류에 상관없이 안에다가 과일잼과 과일청을 섞어주거나 또 다른 과일주를 섞어주거나 서로 혼합주를 만들어 살짝 프로테이지를 넣어서 그렇게 술을 제조하시면 제 기술 구조가 되겠습니다. 유자차, 레몬차, 딸기, 바나나, 망고, 사과, 배, 귤, 오렌지, 파인애플, 수정과청, 수박청, 홍시청, 다양한 생강청, 다양한 것을 프로테이지 조금씩 넣어주는, 그럼 다양한 술이 나옵니다.
기존의 전통주 사다가, 기존의 맥주를 사다가 이렇게 설탕을 이렇게 그렇죠. 저기 흑설탕을 넣어가지고 이렇게 뭐 흑설 녹여서 좀 넣어준대, 프로테이즈를. 그다음에 치즈가루를 좀 넣어준다든지, 뭐 딸기잼이라든지 그런 걸 좀 넣어서 녹여가지고 넣어준다든지, 우유에다가 타먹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우유를 좀 넣어서 이렇게 막 우유에다가 이렇게 맥주나 뭐 다 이렇게 과일주, 딸기주나 포도주 뭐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그거 볶은 귀리주 같은 거 섞어가지고 먹으면 한번 보세요. 맛이 괜찮죠. 거기다 딸기잼을 섞어 먹고 이렇게 하면 되게 맛있습니다. 드셔보시기를 바랍니다. 남의 기술을 도둑질하지 맙시다. 기존의 술에다가 과일잼과 과일청들 또는 과일주를 섞어서 판다. 이 아이디어하고 유자청, 그 다음에 유자청, 레몬청, 딸기, 바나나, 망고, 사과배, 귤, 오렌지, 파인애플, 수정과채, 생강청, 수박청, 자몽청, 과일청과 과일잼, 과일은 다 되는 것, 그런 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아예 그냥 만든다. 그때 건포도라든지 건과일을 넣을 수 있다. 기존의 포도주나 이런 것들도 이렇게 끓여서 만드는, 끓여서 이렇게 과일잼 끓여서 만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러니까 포도잼도 있잖아요. 끓여서 만드는 것과 생과를 섞어 놓거나, 그 어떤 기존의 전통적인 방법이 아니라 빵 만드는 이스트균을 설탕을 먹여서 매일마다 설탕 먹이는 독특한 방법으로 탄산을 많아지게 할 수 있다. 그 다음에 보리 만드는 보리 그 엿기름 있잖아요. 네, 그 부직포에다 싸가지고 같이 넣으면 좀 더 풍미가 틀리더라. 이렇게 만드시면 제 기술 고정가 되겠습니다. 남의 기술을 도둑질하지 맙시다.